혹시 최고의 셀카와 안정적인 촬영을 동시에 원하시나요? 셀루미 메가 스틱 올인원 스마트폰 셀카봉 삼각대 백칠십일 점 칠 센티미터는 그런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길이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촬영 환경에 맞게 활용할 수 있으며 최대 백칠십일 점 칠 센티미터까지 연장되어 넓은 풍경이나 그룹샷도 쉽게 담아낼 수 있어요. 견고한 삼각대 기능과 스마트폰 거치대가 결합되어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하며 휴대가 간편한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든 촬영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셀카뿐만 아니라 영상 촬영, 여행, 모임 등 다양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